르누아르는 반유대주의자였다. 그냥 세상 아름다운 그림만 그릴 것 같은 르누아르가 이런 사람이었다면 좀 충격받을 수 있죠. 외젠 마네의 딸이 일기로 그 기록한 글이 남아있거든요. 그때 드레퓌스 사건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이 르누아르가 유대인 얘기만 하고 욕하더라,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당시 유대인은 돈을 벌기 위해 프랑스에 왔지만 싸울 일이 있으면 그들은 나무 뒤에 숨는다. 근데 모든 나라에서 계속 쫓겨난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 여기에 그들을 위한 공간이 허용되면 안 된다. 이런 말을 그 마네 조카한테 계속 얘기했다고 합니다. 유대인 출신이라는 이유로 드레퓌스가 기소가 된 거예요. 간첩 혐의로. 독일군에 대한 간첩이다. 스파이다. 날조된 증거로 유죄 판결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이때 드레퓌스 사건에 대해서 엄청 욕을 했던 게 바로 르누아르였죠. 이때 사이가 멀어진 화가가 있어요. 인상주의 화가 중에.